안녕하세요. 제주의 소식을 전하는 권미란입니다. 여러분은 동물 좋아하시나요? 다양한 동물들을 직접 만나는 경험은 어른이나 아이들에게 아주 특별한 시간이 될 텐데요. 제주에서 다양한 동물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만나러 함께 가보시죠. 4월이 되면 초록초록 잔디가 올라오기 시작하죠. 드넓은 초원에서 젖소를 만날 수 있는 제주의 아주 유명한 목장이 있습니다. 우유주기 체험으로 송아지들과도 가까워질 수가 있는데요. 지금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목장을 찾아왔습니다. 먹이 주는 체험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유제품도 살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함께 들어가 보시죠. 목장에 들어왔어요. 사람들이 꽤 많네요. 여기는 우유 주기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인데 우선 우유병 구입해 와야 되겠어요. 동물 먹이 그리고 송아지에게 줄 수 있는 우유병 자판기예요. 우유 주러 갑니다. 우유 먹을 소! 이름 봐! 보검이야, 보검. 내가 좋아하는 박보검. 그래, 보검아. 어떻게 줘야 되지? 이렇게 줘야 되나? 맛있어, 보검이. 보검이 맛있어. 보검이 그만. 수연이. 수연이. 내 친구 중에 수연이 있었는데. 수연아. 아이고, 맛있어. 왜 이렇게 간절하게 먹니? 수연아. 엄마야. 와. 아이고, 입맛 대셔. 아이고, 맛있었어. 아이고, 맛있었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끝났죠. 없어, 이제. 여기 젖소 말고도 거위도 있고요. 양도 있어요. 그래서 아까 송아지들은 우유를 먹는 거고 여기 친구들 줄 수 있는 먹이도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원래 근데 양은 하얀색 아닌가요? 너 왜 이렇게 지저분해? 어? 너 씻은 지 얼마나 됐어? 어? <laughs> 애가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 동물도 동물들인데 와, 이 초원에 돌담 분위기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
들담 너머 우리 소 친구들이 있어요. 다 멀리 있네. 일로 와봐. 얘들아, 음메. 음메. 반응했어. 음메. 여기 아이들이 오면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특히 동물 좋아하는 친구들. 근데 아이들뿐만 아니라 커플이 와도 친구끼리 와도 너무나 재밌고 또 초록초록한 이 잔디밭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뭔가 마음의 힐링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저 오늘 좀 많이 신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여기 너무 좋아요. <laughs> 강추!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우선 넓은 초원 풍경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젖소뿐만 아니라 다양한 동물 친구들도 함께 만날 수가 있네요. 또한 이곳에서 젖소에게서 짜낸 우유로 만든 유제품들을 만날 수 있는 카페도 있다고 하니까요. 함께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계 각국에서 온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실내 동물원으로 안내합니다. 책이나 만화 속에서 보던 동물들을 직접 만날 수가 있는데요. 게다가 듣기만 했던 또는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특별한 동물 친구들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신비한 친구들을 만나러 지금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설정미입니다. 오늘은요, 제주 시내에 있는 실내 동물원에 가는 길이에요. 규모가 굉장히 커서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라고 해서 오늘은 동물 친구들이랑 놀러 가는 길입니다. 오늘 제주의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날씨 제약받지 않고서 가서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자, 지금 먹이 두 개를 들고 입장했습니다. 규모가 되게 넓어요. 여기 미어캣 있어. 근데 먼저 얘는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 오, 꼬리가 진짜 예쁘다. 카약도 탈 수 있는데 오늘은 카약이 쉬는 날이래요. 이제 2층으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사막여우부터 보고 가야겠어요. 사막여우 여기 있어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오, 잘생겼어. 얘네 이름은 도라, 쪼비, 나나, 뽀래요. 네, 밀웜을 먹어요. 서식지 남아프리카. 12년에서 14년을 산대요. 제가 밀웜 먹이주기 좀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좀 겁이 많아서 그런지 잘 못하겠어서 꼬마 친구들한테 이렇게 줬어요.
저 지금 이제 사막여우랑 미어캣이랑 만나고 나왔어요. 위로 한층 더 올라가 볼게요. 지금 이 방에 들어가면요, 새 먹이주기 체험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육사 선생님이랑 같이 들어가서 먹이주기 체험해 보려고요. 얘들아 먹어. 얘들아 먹어. 어떡해. 낯설어 귀여워. 와. 얘네 잉꼬 부부. <laughs> 신기해. 얘 밥 먹는데 괴롭혀. 잘 먹는다. 자, 이곳에는 어떤 동물 친구들이 있을까요? 궁금하네요. 어떡해, 여기 뱀 있어. 어떡해, 얘는 일어나 있어요. 얘 레드테일 보아뱀이래요. 거북이 있어요. 거북이 와 진짜 크다. 진짜 커요. 거북이가 먹이를 너무 힘들게 먹어요. <laughs> 너무 열심히 먹는데? 당근과 배추 먹이는 바깥에 있는 다른 친구들에게 주래요. 오! 얘 이름이 뭐예요? 땡이요. 땡? 와, 신기하다. 땡이야. 땡이야, 안녕? 한 번만 만져봐도 돼? 귀를 팔랑팔랑팔랑거려. 안녕. 누나 잘 가. 아, 졸려. 누나 난 잘래. 도심 속에 있는 실내 동물원 방문해 봤는데요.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을 몰랐어요. 2시간이 정말 금방 간 것 같아요. 먹이주기 체험도 재밌지만 이색 동물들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좋았고, 아이들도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아이들과 함께 가도 좋고요. 그리고 친구, 연인과 함께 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도심 속 실내 동물원 꼭 방문해 보셔서 동물 친구들하고 놀아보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정말 신기한 동물 친구들이 많네요. 게다가 먹이주기 체험까지 하면 교감도 할 수 있어서 아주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동물원인 만큼 제주 여행 중에 궂은 날씨를 만났다면 이곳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동물 중에서도 조류, 다양한 새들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예쁘게 꾸며진 공간에서 동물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이곳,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화창한 날의 제주입니다. 이렇게 화창한 날 집에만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오늘은 제주의 유명 관광지를 가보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새 그리고 다양한 동물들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매표하고 나면요, 이렇게 입장띠를 주시고요. 앵무새 먹이를 줍니다. 그리고 여기 알파카 먹이까지 가지고 입장을 하면 된다네요. 여기 오면 조금 당황할 수가 있는 게 독수리들이 다 이렇게 밖에 앉아 있어요. 왠지 나에게 날아올 것만 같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아마 발에 이렇게 묶여 있어서 저에게 날아오진 않을 거예요. 근데 정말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어요, 독수리를. 이 독수리 진짜 잘생겼다.
방금 우리 사육사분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 고객분들께서도 마팔에 올려볼 시간이 주어져 있는데요.
엄청 커요. 검 독수리래요. 안녕, 반가워.
놀러가 고객분들한테 사과갈 때는 좀 더 멀리 관람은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자리 유지해 주시고요.
이야, 멋있게 생겼다잉. 이제 곧 공연이 시작된대요.
마지막으로 현재 단체로 모이는 시간을 줄이고자 공연이 다소 축소가 되어서 진행을 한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연이 이제 시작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시는데 인형인 줄 알았는데 진짜 알파카예요. 키우시는 건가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과 첫 번째로 만나볼 우리 터트려보자.
<laughs> 안녕. 말을 안 듣는데요.
앞에 볼까, 에디?
<laughs>
뒤돌지 말고 앞에 봐야지.
사춘기인가?
옳지? 우리 에디가 먹잇감을 포착을 했어요.
오! 깜짝이야.
그렇게 우리 친구는 날카로운 이용해서.
여기서부터는 알파카를 만날 수가 있어요. 알파카. 아, 안녕. 검은 알파카. 어머, 너 그렇게 들이대지 마. 나 좀 무서워. 어? 알파카 씹는 모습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질겅질겅. 네, 알파카는 주의해야 될 게 알파카가 기분이 나쁘면 침을 뱉습니다. 사람한테도 정말 태 하고 침을 뱉으니까 알파카의 이 심기를 건드리면 안 돼요.
다음 구역으로 들어가 봅니다. 여기는 방목이요, 방목. 오우, 왕관을 쓰고 있어. 고귀하신 분들, 공작새. 어머, 근데 머리 위에 저 왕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원래 공작하면 저 알록달록한 공작이 예쁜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면 저 백공작이 진짜 새하얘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관광지가 특히나 아이 있는 부모님들이 많이 찾는 관광지거든요. 아이들이 워낙 동물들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오면은 정말 많은 동물들 만나볼 수 있고 또 멀리서가 아니고 가까이에서 볼 수 있으니까 아이들이 더욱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정말 나뭇잎 밑에서 그늘에서 쉬고 여기서 놀고 있고. 안녕. <laughs> Yo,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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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여기 클럽인가요? 얘네 왜 이러는 거죠? 여기 유리로 된 건물은 열대 조류관이래요. 짜잔. 어머, 어머, 막 날라다녀. 또 날라올 거야? 혹시? 아니지? 예쁘게 생겼다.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laughs> 얘네들 세상에 왜 이렇게 얌전해요? 인형들 같다. 여기 친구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안녕. 안녕. 여기는 발을 조심해야 돼요. 애들을 밟을 수도 있으니까 발 조심. 어머, 자꾸 소중한 아이들. 아, 귀여워. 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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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이. 거의 끝났다, 얘들아. 이렇게 다 둘러보고 왔습니다. 정말 다양한 조류도 있고 동물들도 만날 수 있었고요. 정말 귀여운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물론 중간중간 제가 겁이 많아서 좀 놀라기도 했지만 굉장히 친구들과 만나면서 행복한 시간 보낼 수가 있으니까요. 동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곳 꼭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철창을 넘어 동물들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직접 다가가 볼 수도 있고 함께 노는 듯한 아주 특별한 경험이었는데요. 맹금류인 독수리도 가까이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독수리 공연도 굉장히 재밌었고요. 동물을 좋아한다면 이곳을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주에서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곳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름다운 초원과 함께 젖소를 만날 수 있는 목장, 세계적으로도 희귀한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실내 동물원, 그리고 늘 멀리서만 지켜보던 새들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곳까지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소개해드린 곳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제주에 오셨을 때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제주의 모든 것, 다음 주에도 기대해 주세요.